크리스마스 트리가 독일병 초소에 있었습니다. 근데 독일병 중에 한 명이 트리를 참호 위로 올립니다. 근데 갑자기 슈프링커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들고 밖으로 나오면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다들 깜짝 놀랍니다. 혹시 독일의 속임수가 아닌가, 뭐 계략이 있다 이러면서 깜짝 놀라는데 슈프링커가 노래를 부르자 영국 신부였습니다. 백파이프로 화답을 합니다. 이 순간 모든 사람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참호 밖으로 홀린 듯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갑식의 영화 인문학 제칠 편. 오늘 영화 제목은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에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지 크리스마스의 기적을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포스터가 너무 멋있어서 두 장을 한꺼번에 넣어봤습니다. 영화 배경이 천구백십사 년 일 차 세계대전입니다. 가브릴로 프린치프입니다. 이 사람은 오스트리아 대공 페르디난트를 암살한 사람입니다. 사라예보에서 생겼던 일입니다. 빌헬름 이 세입니다. 독일의 황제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원흉은 히틀러입니다. 그런데 일 차 세계대전의 원흉은 빌헬름 이 세입니다. 빌헬름 이 세는 팽창정책을 펼쳤습니다. 영국과 프랑스가 식민지가 많았습니다. 그게 너무 부럽고 배가 아팠습니다. 빌헬름 이 세도 많은 땅을 확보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영토를 확장시키려고 하는 슐리펜 계획이 있었습니다. 슐리펜이 만든 슐리펜 계획인데 오늘 이 영화의 장소가 서부전선입니다. 그래서 이걸 잠시 보고 가면 좋겠다는 생각에 제가 이 장면을 올려봤습니다. 독일도 있고 프랑스, 러시아 보시죠. 서부전선은 프랑스 쪽을 보고 있고 동부전선 러시아입니다. 서부전선에 프랑스 쪽을 먹고 동부전선을 장악한다는 계획이 슐리펜 계획이었습니다. 근데 이 계획이 실패를 합니다. 왜냐하면 시간 계획이 어긋났기 때문입니다. 서부전선에서 육 주 안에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해결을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장기전이 되었습니다. 이 장기전이 되는데 큰 역할을 한 게 있습니다. 참호전입니다. 참호전이 얼마나 심각했고 일 차 세계대전이 얼마나 처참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참호가 굉장히 대규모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옆에는 군인들이 쉴 수 있게끔 대피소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참호에 물이 차서 신발이 젖어 있습니다. 발이 늘 물에 젖어 있다 보니 참호 발이라는 게 생겨서 발을 자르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까지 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체들이 참호 속에 쌓여 있다 보니 쥐들이 시체를 파먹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쥐들이 고양이만큼 커졌습니다. 여기 보면 엄청나게 큰 쥐가 보이시죠? 고양이만 합니다.
그리고 저희 화장실인데 참호에서 약 일 점 오 미터 깊이로 화장실을 팠습니다. 그런데 계속 비가 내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역류를 했어. 오물들이 밖으로 다 넘쳤습니다. 이런 정말 비위생적인 환경에서 군인들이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일 차 세계대전으로 인해서 개발된 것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트렌치코트 아시죠? 참호는 늘 축축하기 때문에 방수복이 필요했습니다. 참호에서 입는 옷이라는 뜻으로 트렌치코트입니다. 우리가 보면 요즘 멋있는 옷인데 예전에는 이런 용도로 입혀졌던 옷입니다. 그리고 신무기 탱크가 개발되었습니다. 제일 무서웠던 게 독가스였다고 합니다. 독가스를 막기 위해서 방독면도 개발되었습니다. 그리고 철 마스크는 어떤 용도일까요? 쥐들이 얼굴을 갉아먹지 못하게 얼굴에 철 마스크를 쓰고 지냈다고 합니다. 이런 신무기들이 개발되면서 일 차 세계대전은 더욱더 참혹한 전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참호 때문에 장기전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름 없는 군인이 쓴 내용입니다. 일 차 세계대전이 얼마나 비참했는지 보여줍니다. 인류가 미쳤다. 너무 끔찍한 학살이다. 이처럼 끔찍한 공포와 대학살의 아수라장이 또 어디 있단 말인가. 지옥인들 이보다 더 끔찍하랴. 인간은 미쳤다. 얼마나 일 차 세계대전이 참혹하고 힘들었는지 이 내용만으로도 짐작이 갑니다. 이렇게 참혹한 전쟁 속에 크리스마스 기적은 어떻게 일어났을까요? 영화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독님 크리스찬 카리온입니다. 그리고 노래를 부르는 안나 역을 맡은 다이앤 크루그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도 성악가입니다. 두 사람이 연인 사이입니다. 그리고 슈프링크 역을 맡은 벤노 푸어만입니다. 옆에 보시면 제가 이름을 적진 않았습니다. 크게 이름이 많이 불려지지 않습니다. 프랑스 장교 기욤 까네입니다. 그리고 게리 루이스 영국 신부님, 다니엘 브릴 독일 장교입니다. 이렇게 프랑스, 영국, 독일 장교라고 지칭하기로 했습니다. 그 당시는 영국이 아니고 스코틀랜드였습니다. 그런데 편의상 영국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어린이들이 학교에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적국을 몰살시켜야 한다. 이런 잔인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자라서 전쟁터에 나가게 됩니다. 그 당시만 해도 전쟁을 이렇게 참혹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영국의 형제입니다. 윌리엄과 조나단을 기억해 주세요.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전쟁터에 같이 가게 된 성악가 연인입니다. 독일을 대표합니다. 또 프랑스 장교, 아내가 임신을 했습니다. 사진을 보면서 늘 아내를 그리워하는 프랑스 장교로 나옵니다. 전쟁이 살벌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백 미터를 사이에 두고 참호와 참호 사이에 무인지대가 있습니다. 그 지역에서 싸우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 시체가 바닥에 있습니다. 그리고 부상병들, 절규 소리도 들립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봤던 윌리엄 그리고 조나단, 갑자기 형 윌리엄이 죽게 되었습니다. 조나단이 절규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프랑스 장교입니다. 그리고 프랑스 사병, 이발병이었다고 합니다. 자기 집이 한 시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이 서부전선의 프랑스 북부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을 눈앞에 두고 갈 수 없어서 늘 어머니를 그리워하고 집을 늘 가고 싶어 합니다. 독일 사병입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성악가, 테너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전방에 있는데 후방에서 부릅니다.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 날입니다. 후방에 가서 자신의 연인을 만나게 됩니다. 안나가 자신의 연인을 만나고 싶어서 위문 공연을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후방에 높으신 분의 저택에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는 중에 음악회가 열립니다. 높은 분은 이렇게 편안하게 따뜻한 곳에서 따뜻한 음식을 먹고 행복하게 음악회를 하고 있습니다. 슈프링크는 영혼이 없습니다. 조금 전에 전방에서 적들과 싸우다가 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동료들이 얼마나 비참하고 힘든지 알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방입니다. 칫대들이 들끓는 이 차운 곳에서 동료들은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내고 있습니다. 슈프링크는 안나에게 계속 전방으로 가자고 합니다. 후방에 있으면 더 편하게 지낼 수 있는데 안나 보고 동지를 위해서 오늘 내가 가야 된다고. 그리고 높으신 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분노에 차 있습니다. 샴페인이나 들이키는 속물, 똥뽀 놈들 같으니라고. 이렇게 분노를 가지고 전방으로 가게 됩니다. 전방에도 크리스마스 트리가 독일병 초소에 있었습니다. 근데 독일병 중에 한 명이 트리를 참호 위로 올립니다. 근데 갑자기 슈프링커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들고 밖으로 나오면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다들 깜짝 놀랍니다. 혹시 독일의 속임수가 아닌가, 뭐 계략이 있다 이러면서 깜짝 놀라는데 슈프링커가 노래를 부르자 영국 신부였습니다. 백파이프로 화답을 합니다. 이 순간 모든 사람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참호 밖으로 홀린 듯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세 나라 병사들이 무인지대에서 다 만나게 됩니다. 그때 영국 장교가 휴전할까 하는데 어떻습니까? 프랑스 장교와 독일 장교에게 물어봅니다. 그렇게 휴전 중에 안나가 아베 마리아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서 우는 병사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부님은 기도를 합니다. 오늘 밤 우리는 한겨울에 불가로 끌리듯 제단으로 왔습니다. 어쩌면 함께 있기 위해, 어쩌면 전쟁을 잊기 위해. 사병들은 만나서 선물을 교환합니다. 프랑스 사병은 샴페인을 영국 사병에게, 그리고 영국 사병은 초콜릿을 선물을 합니다. 이름을 주고받고 자기 아내의 사진을 보여주기도 하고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친구가 됩니다. 정말 짧은 시간에 그들의 우정이 시작됩니다. 백파이프를 빌려서 불기도 합니다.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윌리엄 형이 제가 조금 전에 죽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조나단이 어머니한테 편지를 쓰는데 차마 형이 죽었다고 말을 하지 못합니다. 형과 함께 소포와 편지 잘 받았습니다. 장갑, 목도리 고마워요. 어머니를 사랑하는 두 아들이. 그리고 영국 신부님과 장교가 이런 대화를 또 나눕니다. 보고서에 뭐라고 쓰셨습니까? 장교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독일군의 적대적인 행위가 없다. 그날 이분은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안나와 슈프링크는 헤어지기가 싫습니다. 독일로 돌아가게 되면 안나는 독일로 가게 되고 슈프링크는 전방에 남게 됩니다. 그런데 헤어지기 싫은 두 사람, 프랑스 장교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포로로 받아주세요. 그래서 두 사람은 프랑스 포로가 됩니다. 함께 있기 위해서 그런 결정을 내립니다. 조나단이 무인지대의 형을 찾았습니다. 조나단이 형과 밤을 보냅니다. 형은 지금 죽어있는 상태죠. 그리고 뒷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휴전은 끝난 상태인데 조나단이 형과 아침에 발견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세 명의 장교가 모여서 시체를 묻어주고 거두자, 이런 제안을 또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루가 더 휴전이 됩니다. 이거는 실제의 사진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축구를 하고 카드놀이를 하고 이렇게 사진을 찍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총을 겨누고 서로 싸웠던 적국들인데 과연 전쟁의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하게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상부에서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공격을 하라고. 십 분 후에 우리 쪽에서 공격할 거요. 당신들이 공격했으니 우리도 공격할 거요. 서로 약속을 합니다. 공격할 때는 우리 참호에 숨어 있는 게 좋을 것 같소. 이렇게 말하면서 참호를 비우게 됩니다. 빈 참호에 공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도 이별의 시간은 다가옵니다. 이제 휴전이 끝나야 될 시간이죠. 백파이프로 석별의 정이 울리는데 오랫동안 사귀었던 이런 음악이 백파이프로 흘러나오는데 너무 처연하고 슬픕니다. 병사들의 무덤에 두 사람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상부에 보고가 된다면 얼마나 큰 사건일까요? 병사들의 편지 내용이 외부에 알려지게 됩니다. 편지가 검열에 걸려서 알려진 사실이었습니다. 이 신문에도 나기도 했습니다. 이 내용들은 여러 명의 병사들이 쓴 내용입니다. 다시 만날 거야. 독일군 병사가 주소도 알려줬어. 스코틀랜드군이 가르쳐준 노래도 부를 거야. 따뜻한 집에 앉아서 우리를 사지로 보낸 나쁜 놈들의 건강을 기원하며 한잔해야지. 이런 편지들을 다 보게 됩니다. 상부에서 난리가 났겠죠. 영국인데 부끄러운 줄 알아라고 막 호통을 칩니다. 그때 무인지대를 지나가는 독일군이 있었습니다. 뭐 적군이니까 당연히 총을 쏴야죠. 그죠? 총을 쏘았는데 독일군 옷을 입고 있었지만 프랑스 사병이었습니다. 한 시간만 걸어가면 자기의 집이라고 집에 가고 싶다고 그렇게 말했던 프랑스 병사가 혼자 조용히 자기 집에 갔다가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이거는 적군의 총에 맞은 게 아니고 아군의 총에 맞아서 죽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여기 성악가 두 분 빼고는 거의 사실에 기반한 이야기입니다. 프랑스 장교입니다. 프랑스 장교가 또 호통을 듣습니다. 이건 반역이야. 사형감이야. 조국이 점령당한 판국에 적군과 놀아나다니. 너와 부대원들은 베르댕으로 갈 거야. 솜 전투와 베르댕 전투가 굉장히 힘든 전투였습니다. 힘든 곳으로 보낸다는 이야기입니다. 전쟁터에서 전쟁을 한 장교입니다. 이분은 지시만 하시는 분입니다. 그 두 사람의 생각이 얼마나 다른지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조국이라고요? 여기에 있는 저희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아십니까? 그런데도 다들 불평 한마디 안 합니다. 칠면조나 뜯으며 명령하는 자들보다 독일인이 더 가깝게 느껴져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저희와 같은 전쟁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한 행동이 전혀 부끄럽지 않습니다. 라고 쏘아붙입니다. 근데 이분은 이 장교의 아버님입니다. 극 속에서. 영국, 프랑스, 독일 다 마찬가지로 지금 상부에서 반역죄로 크게 호통을 당하고 있는 중입니다. 독일군입니다. 이 독일군이 병사들이 노래를 부르는 하모니카를 뺏어서 발로 밟아서 노래 못하게 부러뜨려 버립니다. 그리고 동부전선 러시아로 그 사병들을 다 보내버립니다. 사병들은 이 노래를 부르면서 떠납니다. 영원한 고향을 꿈꾸네. 전쟁을 지시하는 자들과 전쟁에 나간 병사들은 같은 전쟁을 하고 있는 걸까요? 참혹한 전쟁 속의 한 줄기 빛과 같았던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정신을 다룬 영화가 아닐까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전쟁 중입니다. 지도자들은 누구를 위한 전쟁을 하고 있을까요? 성탄절 정신이 함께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